안녕하세요. 네. 오늘 굿나잇 요가 요가 강사 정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 약간 옆쪽 쓰는, 예, 이쪽 쓰는 운동을 좀 해볼 거고요. 음, 여기 옆구리에 붙어있는 이 근육, 예, 전거근 운동을 조금 해보실 거예요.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내시고 오른 팔꿈치를 편안하게 바닥으로, 왼손을 귀 옆으로 만세하시면서 여유 있으신 분들은 팔을 귀 옆으로 쭉 뻗어내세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바닥으로 밀어내시고 가슴이 앞으로 말리지 않도록 팔을 귀 옆으로 쭉 뻗어내시면서 여유 있으신 분들은 시선까지 손끝 바라볼 수 있도록 다섯, 쭉 밀어내세요. 오른 어깨 절대 힘들어가지 않도록 바닥으로 끌어내리셔서 귀와 어깨 사이 공간을 많이 많이 만들어내세요. 넷, 그렇죠. 김준현님 너무 좋아요. 팔꿈치 이제 너무 잘 피시네요. 셋, 쭉 끌어올리시고 이때 가슴이 바닥을 바라보지 않게 계속해서 끌어올리세요. 둘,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오른 팔꿈치를 한 번 더 바닥으로 끌어내리셔서 가슴 중앙선을 높게. 한 호흡만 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호흡을 후 내쉬고 천천히 뻗은 손을 바닥으로 내려놓으실 거고요. 왼손바닥을 최대한 오른손바닥 옆으로 가져오실게요. 몸통을 살짝 돌려내셔서 양쪽 가슴이 바닥 쪽을 향할 수 있도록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자, 내쉬는 숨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을 유지하시면서 어깨를 바닥으로 끌어내리시고 시선은 본인의 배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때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어깨를 바닥에서 밀어내시고 마치 이마 뒤통수 순으로 바닥으로 닿을 것처럼 고개를 아래로 끌어내리세요. 그렇죠. 다섯, 오른 어깨를 조금 더 뒤로 보내셔야죠. 넷, 가능하시다면 양손바닥이 같은 수평선에 위치할 수 있도록. 셋, 쭉 밀어내세요. 둘, 매트를 밀어내는 힘을, 밀어내는 힘을 쓰셔야 돼요. 밀어요. 한 호흡만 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호흡을 내쉬고 후, 등허리를 밀어내시면서 배꼽을 척추 방향으로 밀고 아랫배 바라보시면서 등을 더 빰, 등을 더 평평하게 쭉 펴내세요.
좋습니다. 자, 천천히 엉금엉금 두 손바닥이 정면을 짚고 좋아요. 그대로 골반 위로 상체를 바로 세우시고 올라오셔서 테이블 포즈 만들어 내시고 자, 그대로 손바닥을 밀어내실 분들은 손바닥을 밀어내시고 반대쪽은 제가 팔꿈치 버전 보여드릴게요. 손바닥이 위치한 곳에 팔꿈치 이렇게 대셔서 다리를 뒤로 보내셔서 플랭크. 좋아요. 이제는 몸통을 살짝 왼쪽으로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오른 옆구리를 바닥 쪽으로. 이때 중요하신 거, 오른 어깨 아래 손목이나 이 손바닥이나 팔꿈치가 올 수 있도록 이때 이렇게 바닥으로 골반이 딱 닿아 있으면 여기 힘을 못 써요. 그대로 들어 올리시고, 그렇죠. 단단하게 만들어 내시고 허벅지 한쪽도 강하게 조여내시면서 발바닥까지 힘쓰시고 그대로 왼쪽 손을 천장. 그렇죠. 이때 날개뼈가 이렇게 솟구치지 않도록 어깨를 바닥에서 밀어내시고 귀와 어깨 사이 공간 만들어내세요. 다섯. 너무 좋아요. 쭉쭉쭉. 넷. 허벅지 한쪽, 무릎 한쪽, 발목 안쪽도 살짝 조여내는 느낌. 셋. 목도 길게 빼시고. 둘. 복부 잠그시고 엉덩이 잠그시고. 한 호흡만 더. 하나. 후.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힘들죠? 옆구리 한 번 더 수축. 오른 옆구리 수축하면서 골반 먼저 들고 그대로 왼손을 귀 옆으로 만세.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쪽을 조금 더 바닥으로 밀어내시면서 다섯. 힘들어요. 쭉쭉쭉 뻗어내세요. 넷. 그렇죠. 셋. 둘. 엉덩이를 한 번 더 들어 올리셨다가 하나. 후. 좋아요. 천천히 손을 내려놓으시고 두 손으로 바닥 혹은 팔꿈치 바닥을 짚고 무릎 바닥 손 풀어내셔서 엉덩이 뒤로 아기 자세. 너무 잘하셨어요. 제대로 하시면 지금 이 날개뼈 사이에 강한 열감이 느껴지셔야 돼요. 음, 뜨거운 열감. 호흡 세 번, 셋, 둘, 하나. 아기 자세, 아기 자세. 편안하게 어깨 힘 빼세요. 좋아요. 자, 이제 힘든 거 다 끝났고요. 테이블 포즈 만들어내셔서 앞꿈치 바닥으로 꾹 걸고 어깨, 겨드랑이 아래쪽 강하게 썼으니까 한번 풀어내고 갈게요. 골반 그대로 고정하신 상태에서 앞으로 엉금엉금 기어갈게요. 쭉 기지개 펴듯이 쭉 펴내시고 최대한 가슴과 턱을 바닥으로 닿을 수 있도록 만들어내시고 가슴이 잘 안 닿으시는 분들은 무릎을 조금 더 뒤로 보내셔서 가슴을 바닥으로 앉히세요. 그렇죠. 다섯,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넷. 어깨 불편하신 분들은 손바닥 사이 간격을 넓게. 셋, 둘, 하나. 그대로 오른뺨을 바닥으로 톡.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가슴을 계속 바닥으로 앉히세요. 편안하게. 셋, 둘, 하나. 그대로 왼뺨을 바닥으로 톡. 호흡 다섯 번, 다섯. 좋아요. 넷. 가슴을 조금 더 바닥으로 앉히세요. 셋. 그렇죠. 다들 너무 좋아요. 둘. 하나. 후. 좋습니다. 그대로 두 손이 가슴 옆 바닥을 짚고. 좋아요. 여기에서 다섯 카운트, 다섯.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슴을 열 수 있어요. 넷, 셋, 둘, 하나. 네, 저는 항상 이렇게 하면 머리가 이렇게 다 헝클어지더라고요. 네. 네, 오늘의 네, 요가 시퀀스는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자, 나머지는 저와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는요, 이 복부 전체를 조금 더 쓸 수 있는 요가 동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복부에 많이 열이 날 수 있어요. 자, 아랫배도 조금 살을 빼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의 요가 동작을 제가 가져올 테니까 다음 주 월요일 아홉 시 굿나잇 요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제일리핏케어 광고 모델 나태주입니다. 제일리피케어는 시니어 전문 종합 헬스케어 센터 브랜드로 운동에 딱인 태권 트롯맨인 저 나태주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다치지 않는 거죠. 건강에 있어서 일단 운동은 필수이고, 저도 뭐 너무 오랫동안 운동을 해봐서 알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다칠 수 있거든요. 사실 제가 엄마의 봄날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들을 또 부모님들을 많이 뵀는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고강도 헬스 같은 거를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큰일 납니다. 크게 다쳐요, 다쳐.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신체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현장에서도 매번 느낍니다.
몸을 젊게 가꾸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바로 뇌, 또 치매, 뇌질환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리피케어는 두뇌 운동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신체 운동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국내 유일, 국내 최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케어해주는 종합 헬스케어이기 때문에 이 나태주가 적극 추천하는 이유죠. 제가 엄마의 봄날 촬영 가보면 시골에는 뭐 운동센터 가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더라고요. 환경상 운동이 어려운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으셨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일리피케어에서는 리핏 홈트를 무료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처럼 혼자 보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방에서 또한 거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접속하고 트레이너님과 전문 강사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리핏 홈트도 두뇌 운동, 유산소, 전신 근력 강화와 같은 기본 프로그램부터 요가, 줌바 댄스, 벨리 댄스, 필라테스, 골프 피트니스, 발레 스트레칭 등 정말 이렇게 많은 특화 프로그램까지 전부 얼마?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리핏 홈트 신청은 공이 오사이 이사팔팔로 성함과 홈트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국내 유일 종합 헬스케어인 제일리피케어와 저 태권 트롯맨 나태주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하고 멋진 젊음을 응원하겠습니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을 제일리피케어와 함께하세요. 화이팅!